임신 중에 그 회 같은 거 이렇게 먹어도 괜찮습니까? 스시회 먹어도 괜찮으냐고 또 우리 어머니도 물어보시는데. 음.
요즘 스시회가 문제가 되는 거는 뭐 생선의 종류는 문제가 되지 않고요. 옛날에 이제 한번 참치, 가다랑어 이런 것들이 문제가 됐어요. 대형 생선들은 중금속 오염이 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게 걱정이 돼, 돼서 문제가 한번 됐었는데, 우리나라 사람이 참치회를 중금속 오염이 걱정될 정도로 먹으려면 하루 세 끼 계속 먹어야 되기 때문에 그건 걱정하지 않으셔도 충분하고, 회 문제는 지금 겨울은 괜찮은데 여름에 그 감염 그것만 조심하면 큰 문제는 없습니다.
음, 음, 음. 그러시구나.
네.
그래요. 그 여러분들 이제 그 임신하다 보면 먹을 게 되게 이렇게 막 당기잖아요. 어, 근데 이제 여러 가지 음식들이 있으면 또 이제 먹어야 될 음식이 있고 또 먹지 말아야 될 음식이 있고 뭐 이러는데, 회 같은 경우도 이제 뭐 크게 문제는 없다고 합니다. 금, 중금속이 오염이 됐거나 이런 거에 대해서는 문제가 되는데, 그래서 우리 어머니도 아시는 분들 계시네요. 뭐 회는 뭐 괜찮다고 또 하시는 분도 계시고.
아, 예, 예.
<laughs> 네네.
요즘 산모분들이 많이 더 공부를 하시고 그러시기 때문에.
그러니까요. 네네네네.